아멘. 아, 오늘 말씀 가지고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란 제목으로 느헤미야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린 토요일 새벽에 느헤미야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 느헤미야란 말, 느헤미야라고 하는 이 이름 자체는 하나님은 위로자이시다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은 위로자이시다. 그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는 사람, 그가 바로 느헤미야였습니다. 일 장을 보면 그 느헤미야가 어떤 사람인가, 그리고 어떤 마음을 가진 사람인가를 우리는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자기만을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민족과 공동체를 생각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마음을 가진 느헤미야를 사용하셨어요. 그래서 일 장을 보면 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느헤미야를 아닥사스다, 그 당시 페르시아의 왕이었던 황제였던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으로 세우시는 모습을 우리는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이 장에 들어와서 그 느헤미야가 구체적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그 비전을 이뤄나가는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근데 먼저 우리가 하나 생각해 볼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 느헤미야 가지고 있는 직업입니다. 느헤미야는 어떤 사람이죠? 제사장인가요? 아니죠. 아닙니다. 선지자도 아닙니다. 그는 행정가이고 정치인입니다. 술관원이니까 그 당시에 페르시아 그 모든 정치를 이끌고 있었던 어떤 정치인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즉 느헤미야라고 하는 이 성경은 제사장적 관점이나 선지자적 관점에서 쓰여진 성경이 아니라 세상의 직업, 세상의 정치인, 세상의 어떤 행정가라고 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주신 그 소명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이 담겨있는 책이 바로 느헤미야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성경에 있는 구약 성경, 신약 성경 대부분은요, 어떤 관점이냐면 제사장, 선지자, 사도, 이런 어찌 보면 자기의 모든 삶을 하나님께 드렸던 어떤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이 쓴 책이 성경입니다. 대부분입니다. 어, 목사님, 뭐 다윗의 이야기는 아니잖아요. 아니에요. 다윗이 기록되어 있는 그 열왕기 상하, 사무엘 상하, 그리고 역대 상하도요, 제사장 문서라고 불러요. 무슨 말이냐면 그 사무엘의 이야기, 다니엘의 이야기, 다윗의 이야기, 그 모든 이야기들을 기록한 사람은 제사장인 거예요.
즉 느헤미야는요, 제사장도 아니고 선지자도 아닙니다. 그저 행정가로서, 정치인으로서 자기에게 주어진 소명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여 살아갔던 사람, 그리고 그 직업을 가진 소명을 지고 살아가는 모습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느헤미야서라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일하심은 명확합니다. 하나님은요, 선지자, 제사장, 왜 사도, 목회자 예, 쓰시죠. 근데 목회자라고 해서 쓰시는 게 아니에요. 선지자, 제사장이라고 쓰시는 게 아닙니다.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를 통하여 일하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뜻, 그런 기전을 가지고 있는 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비전을 이루어가는 것, 여러분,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거죠. 이 새벽에 나온 우리 성도님, 정말 주님의 계획, 주님의 뜻 안에 이루는 귀한 가정 되시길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짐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 말씀 보면 이 느헤미야는요, 당시 사람들이 보지 못했던 것을 보고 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아시는 거지만, 아시는 거지만 우리는요, 우리 마음 먹기에 따라서 보게 돼요. <laughs> 마음 먹지 않으면요, 안 보여요. 안 보입니다. 뭐 그런 농담처럼 그런 얘기 하잖아요. 아내가 남편에게 가면서 어, 어, 여보 저 빨래 좀 봐. 어, 네. 집 갔다 왔더니 빨래가 그대로 있어. 왜? 뭐 저거 뭐야? 빨래 보라며. 봤어. <laughs> 무슨 말이에요? 그 빨래를 치우고 정리하고 깨끗이 치우고 정리하라고 하는 그 아내의 말에 대하여 남편은 본다고 하는 그것만 보는 거죠. 마음이 없으면요, 마음이 없으면 안 보여요. 마음이 없으면 절대 안 보여요. 아는 만큼 보이고요, 믿는 만큼 보게 돼 있어요. 그게 우리 인간이 가지고 있는 특징 중에 한 가지입니다. 어떤 분은 노숙자, 어떤 분은 북한, 어떤 분은 저 선교, 여러분 그것을 보는 분이 있어요. 근데 그게 전혀 안 보이는 사람이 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존재는요, 내가 믿는 만큼, 내가 아는 만큼 보게 돼 있어요. 이 느헤미야는 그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의 높은 지위에 관료에 있던 사람입니다. 대부분 그 정도 위치에 가면 어떻게 될까요? 뭐가 보일까요? 더 높은 자리, 더 높은 권력, 더 편안한 삶. 여러분 그게 보이지 않을까요? 더 좋고 편안한 삶이 보일 겁니다. 그것들을 추구하게 될 거예요. 근데 느헤미야는 그 자리에서 그것들을 보지 않았어요. 뭘 봤어요? 전혀 다른 것을 보고 있어요. 우리 삼 절 말씀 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께 대답하되 왕은 만세수를 하옵소서. 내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이 이제까지 황폐하고 성읍 성문이 불탔사오니 내가 어찌 얼굴에 수심이 없사오리이까 하니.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느헤미야는요, 자기의 삶에 뭔가를 더 가지고 자기가 성공하고 자기가 더 많이 누리고 이거를 보는 것이 아니라 뭘 봤어요? 이스라엘 민족을 바라봤어요.
이스라엘 민족의 연약한 상황, 그 성패, 성읍이 불타고 황폐해진 그 상황을 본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마틴 루터 킹 목사님 아시죠? 그, 그 목사님은 이제 인종차별 그런 어, 그런 것들을 타파하기 위하여 그런 세상을 꿈꿨습니다. 그분이 했던 대표적인 연설을 보면 그런 게 있잖아요. 나는 꿈이 있습니다. 내 아이들이 피부색을 기준으로 평가되지 않고 인격으로 평가되는 그런 나라에서 살게 하는 꿈이 있습니다. 뭐 이런 I have a dream이라고 하는 그런 연설, 유명한 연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요, 그저 자기의 성공이나 자기의 안위를 꿈꾸지 않았어요. 자기 환경에서 자기가 누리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을 꿈꾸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그들 마음 가운데, 그 마음 가운데 부어졌던 꿈은요, 이 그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이 차별이 없는 세상을 꿈꿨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나아갔던 위대한 사람이 바로 마틴 루터 킹 목사님이었습니다. 우리가 느헤미야 통해서 배워야 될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거, 그거예요. 우리 삶 가운데 가져야 될 비전과 꿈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만족, 우리의 삶, 우리가 정말 더 잘 사냐, 이거에 목숨 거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하여 다른 사람을 행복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풍요롭게 하는 삶, 여러분, 그것이 바로 우리가 가져야 될 꿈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보면 이 느헤미야가 앞에서 말한 것처럼 자기가 가지, 자기가 말했던 그런 마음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그런 술 맡은 관원장의 직책을 감당하고 하나님께서 그, 그 느헤미야의 길을 열어주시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아닥사스다 왕이 먼저 그에게 뭘 원하냐 묻죠. 그때 그의 반응이 우리 사 절과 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같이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왕이 내게 이르시되 그러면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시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왕에게 아뢰되 왕이 만일 좋게 여기시고 종이 왕의 목전에서 은혜를 얻었사오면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마음으로 수심이 있는 얼굴로 그 느헤미야가 있었습니다. 그때 왕이 왜 그렇게 수심이 있냐? 아, 예. 앞에 읽었던 부분처럼 내 성읍을 보고 어, 불타 있는 그 민족들의 자기 조, 민족의 성읍을 보고 근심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을 때에 왕이 내가 어떻게 해줄까? 그 물음 앞에 느헤미야가 두 가지 반응을 해요. 첫 번째 반응은 뭐냐면요, 사절 말씀 보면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라고 돼 있어요. 기도했다는 겁니다. 이 반응이 뭐예요? 자기가 계획하고 생각하고 행동하지만 그 행동과 생각 모든 것 앞에 무엇이 우선된다? 기도가 우선된다는 거예요. 느헤미야는요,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사실 이 장면은 우리가 생각할 때 일상적으로 왕과 신하의 어떤 일상적인 대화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근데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신하가, 감히 신하가 왕 앞에서 수심이 가득한 채 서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인상 쓰고 있었다는 거예요. <laughs> 감히 신하가 왕 앞에서 인상을 쓰고 서 있어. 만약 그 왕이 야, 쟤 왜 인상 쓰고 있어? 치워. 그럼 어떻게 돼요? 죽는 겁니다. 아니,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에요. 자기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생각해서 근심하고 수심에 가득 찬, 가득 차 있는 상황, 무의식 중에 그러고 있었을지 모르지만 왕이 그걸 보고 기분 나쁘다고 생각하면요, 그대로 죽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그 순간에 하나님께 묵상하고 묵도하고 기도하고 있는 그 모습을 보게 돼요. 여러분, 이 느헤미야의 묵도, 기도라는 건요, 느헤미야가 얼만큼 매 순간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께 붙들리고 살았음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의 인생 순간순간마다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 모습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들은 사고를 치고 기도하세요? 기도하고 사고 치세요? <laughs> 맞아요. 기도하고 사고 쳐야 돼요. 사고 치고 나서 기도로 수습하려고 하면 안 돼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어떤 액션이든 어떤 행동이든 해야 돼요. 그게 우리가 가져야 될 그리스도인의 자세라는 거예요. 어떤 일을 하기보다 먼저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는 것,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반응이 뭐냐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라고 그 왕에게 구하고 있습니다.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이 있는 묘실로 그 성읍에 보내서 그 성들을 건축하게 해주십시오. 왕 앞에서 이 느헤미야가 조리 있게 그 예루살렘 재건에 대하여 자신이 필요한 것을 구체적으로 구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읽었던 이 오 절뿐 아니라 이후에 칠 절 이후에 보면 구체적인 내용들을 막 설명해요. 다음 주에 나눌 말씀이지만 그 구체적인 내용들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걸 볼 수 있냐면 그 땅을 다스리고 있는 감독이 누군지, 그리고 재료가 뭐가 필요한지, 어떤 서류가 필요한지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딱 정확하게 얘기해요. 무슨 말이에요? 그 전에 계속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즉흥적으로 왕 앞에 툭 던진 말이 아니라 그 어떻게 하면 그 예루살렘 성을 회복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생각하고 생각하고 계획을 세워서 아, 자기 나름대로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고 나름의 방법을 찾아 놓은 거예요. 그랬더니 왕이 물었을 때에 바로 그 모든 것들을 다 얘기하는 거죠. 즉 무슨 말이에요? 충동적으로 급한 급조된 어떤 계획이나 그런 요청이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왕이 어떻게 왜 느헤미야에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 대화가 가능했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느헤미야가 그만큼 왕 앞에 신실한 자였음을 왕이 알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만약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인상 쓰고 있으면 그냥 치워 이러겠죠. 근데 평상시에 성실하고 자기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며 왕에게 유익을 주는 그런 신하라고 하는 사실을 이 아닥사스다 왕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어요. 신뢰했다는 거예요, 그 느헤미야를. 그래서 이 아닥사스다 왕은 그 느헤미야의 진심을 알았고 결국 다음 주에 나누겠지만 왕의 조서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예루살렘 성을 회복시킬 수 있었다는 거죠. 솔직히 그 아닥사스다 왕이 예루살렘 성 회복되는 게 무슨 관심이 있겠어요? 아, 무슨 관심이 있겠어요? 그 변방의 조그만 성이 성벽을 짓냐 아니냐, 그게 그 아닥사스다 왕, 그, 그 페르시아 전체를 다스리는 그 왕에게 어떤, 어떤 의미가 있어요? 아무런 의미 없어요. 관심 없어요. 그가 관심 있었던 건 누구예요? 느헤미야예요. 느헤미야. 느헤미야에게 관심이 있었고 그 느헤미야의 성품과 심성을 알기에 그 일을 허락한 거죠. 여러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일하시는 기적입니다. 능력이에요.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이 모습을 얘기하는 거예요. 느헤미야는요, 자기에게 주어진 일, 자기에게 주어진 책임, 소명 최선을 다했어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그 아닥사스다 왕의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최선을 다해서 이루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하여 어떻게 돼요? 하나님이 그 느헤미야를 예루살렘 회복하는 데도 쓰시는 거예요. 저는 모든 성도님들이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그 하나님이 주신 소명과 그 일, 그 직책에 대하여 최선을 다하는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이건, 이건 못하겠어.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자를 하나님은 더 높은 걸 쓰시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지금 주어진 그 달란트를 대하여 최선을 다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내가 다중이 더하다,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지금 나에게 주어진 작은 일일지라도 그 일에 최선을 다하고 섬기고 헌신할 때에 하나님의 그런 자를 또 다른 일에, 더 높은 일에, 더 위대한 일에 사용하시는 거예요. 저는 이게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믿음의 성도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느헤미야는요, 자기의 유익을 추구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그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기에게 주어진 직책에 최선을 다한 사람이었어요. 정말 멋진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멋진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왕 앞에 죽을 수도 있지만 자기가 가진 소신, 믿음을 분명하게 말하는 그의 모습을 우리는 본받아야 돼요. 어떤 일이든 기도를 먼저 하고 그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그 한 스텝 한 스텝을 걸어갔던 사람, 그게 바로 느헤미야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요, 아는 만큼 보게 돼요. 믿는 만큼 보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무엇이 보입니까? 지금 여러분들 앞에 그저 여러분들 앞에 작은 이익들만 보이나요? 여러분들 그것만 보지 마세요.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뜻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비전을 바라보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비전이 있습니다. 그 느헤미야를 통하여 우리 삶을 향한 하나님의 비전, 하나님의 꿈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성도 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비전이 있습니다. 꿈이 있어요. 예, 저는 그게 보입니다. 함께 주님이 주신 그 꿈과 비전을 위하여 함께 세워가는 귀한 성도 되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